광주. 되게 어렵네, 참나. 이제 몇 개만 하면 되는데.
제천,
글자가 틀리네.
제천,
개천이 나왔어요?
제천, 제천, 제천,
제천. 충청북도.
제천.
아, 파란 게 하나가. 북도. 도자가 하나 빠지는 거 보니까 여기다. 맞았다. 아이고야. 아휴. 충청북도. 여기도 전라북도자가 들어가요. 여기 있다. 아니다. 아, 도자가 여기 있다. 어르신 요거 이거 아니에요? 맞다. 아이고야. 아이고 잘 되네. 이제 다 거의 다 맞춰. 또 도자가 하나 더 있는데. 경상북도. 도도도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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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
네.
도.
안 맞는데?
이거 아니에요?
이거 맞아.
맞죠? 아, 충청북도. 안 맞다.
강원도,
강원도인가 봐요, 여기.
강원도,
아, 여기도 여기.
강원도.
예.
어.
아, 맞았어. 아이고, <laughs> 참말. 요거다. 아니다. 아니다.
다 맞췄.
충청북도. 맞았다. 이야, 다 맞아간다. 여기 비행기가 보이는 거 보니까. 아니다. 이거, 어르신 여기 있나 보세요. 아, 여기 맞았다.
왜 하나가 모자라죠? 이건데?
예.
요거 하나가 없어요.
여기 두 개.
하나, 아, 여기 있네.
<laughs> 여기 두 개 있네.
<laughs>
두 개 있어요.
요거가,
두 개. 거꾸로 맞추니 맞춰져?
이야, 아이고, 잘 써. 화이팅 한번 합시다. 화이팅!
아이고.
자, 박수. 화이팅! <laughs>
아이고.
아이고.
그거 힘드네.